전작해봐요 이러길래 헤헤 깔리면서 했는데 전작하는 거 씨야 존나 잘 보여.
대단해.
일단 저녁에 피시님 오면 피시님이랑도 같이 하기로 했는데.
저쪽이야. 오, 별통별 왜 이렇게 얻어먹고 다니?
여기로 갔더니 여기
뒤에
어?
죽이러 간다, 멜빈. 너 링이야? 왜 이렇게 살살 녹아?
누구야?
안돼!
휴톤이요?
공격통 같은데? 개설탕 같은데?
안돼!
1, 2 갔을 수도 있고 아니면 1T일 수도 있고.
안돼!
레베카!
아깝다. 클리버 개핀데.
죽였어요.
오. 오.
일단 저기 휴톤 태어나서 저 안 가고 있다.
제가 같이 갈게요, 그럼.
건물 깼다가
가운데 밀어도 되고 왼쪽 밀어도 되고.
휴톤의 냄새가 나거든.
어느 새끼? 오! 오!
응, 니 그런데 <laughs> 내가 말했지.
오! <laughs>
<laughs> 냄새 난다 했잖아. 대놓고 숨어있을 냄새야. 기다려봐.
휴톤이 오른쪽 오면은 같이 때릴게요. 여기 있다.
여기 있는데? 봤지? 야, 공통이구나.
아니?
톤이다. 찐공통이네.
진짜네?
걔 살살 녹아요.
아니, 그건 그 뭐지? 그 빠야바에 맞으니까 데미지 대충.
세네라.
응?
그렇죠.
여기 나갈 때는 레베카를 먼저 보내.
시엔이 여기 있긴 한데 가운데 들어가네요? 나이스! 오, 이번 거 연속 줄 알았다. 나 1장이야? 세다고. 카인이 죽겠는데요?
아니? <laughs> 카인을 막고 있니?
포탄 맞고 날라갔어.
이거 막으러 가자.
아, 막으러? 오케이. 티모시를 먼저 앞으로 보내고.
여기 방금 지나갔어요.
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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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. 새끼래. 아, 이거 애매한데? 못 지킬 것 같아요.
우!
아,
와, 내가 너무 못했다.
오!
나 저거 궁 되게 좋게 들어갔는데. 어.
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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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
안 돼!
아, 씨! 나 죽어, 근데. 피가 없었어.
아!
넌 어디
레베카! 살릴 수 있을까?
번지할 수 있냐?
오! 찐공톤 노티.
개무섭다. 저거 띄우는 거야, 핵펀치 날리네. 노티극공, 휴톤, 빼박 하점. 그런 TN이 방, 혼자 방인가?
방티엔인 건 맞아요. 맞을 것 같은데. 클립.
핵펀치랑 카운터랑 붙으면 누가 이김?
카운터가 이기지 않아?
카운터가 기본으로 이기지?
나
나
나랑은 다르군요.
제가 노티거든.
<laughs> 멋지다.
TN 여기 있죠?
앞에 볼게요, 제가. 아, 여기 클리버.
뭔?
정의의 펀치!
나이스.
엄마!
오, 여기 휴톤, 휴톤, 휴톤.
<laughs> 여기, 그쵸. 네, 적게당해.
뭐야 얘? 뭐야 얘? 쟤 나랑 꽁투했는데? 나 저 아까 휴톤이랑 무슨 짓 하는 줄 알아? 휴톤이 아 빼야겠다 했는데 저 요렇게 마주보다가 둘이서 스킵.
아이,
꺼져!
나 피터야!
잠깐만, 난 티봇이야.
가야 돼요?
난 티봇이야. 난 티봇이야. 난 티봇이야. 난 티봇이야.
안 갈게요.
<laughs> 난 티봇이야.
잭이다, 잭, 잭, 잭.
여기 3명, 여기 3명!
뭐야, 이거.
오, 나이스.
쟤 뭔데?
더블 킬.
아니.
오,
난 피터고 이 사람은 티머시야. <laughs>
아니, 클리브 되게 웃기다.
그것이 차이다.
아, 나 대놓고 궁 쓰는데 핵으로 들어오네.
핵! 하고 들어와 보더니.
핵! 이러면서.
이런 거. 난 피터고 저 사람은 티머시야. 알겠지?
내 뒤에 피터 있다. 깝치지 마라.
맞아. 우리 지하연합을 얕보지 마라. 지하연합을 맛보지 마라. 우린 DT가 총 3개다. 카인도 합쳐서.
왜 나 디티가 아니지?
왜 난 DT가. 야, 케이스 메시보예요. <laughs> 은코 케이스 메시보인데?
오, 오.
개멋있다. 국내기네.
레빈.
여기 누구 있나봐?
쫓아가지 마요.
배신자. <laughs>
<laughs> 알았어, 봐줄게.
아, 지금 항시 대기 중.
이거 이제 빡친다. 봐야 할 것 같아.
<laughs>
안 하네?
무슨. 안돼, 내가 잘못했어.
저기다, 저기 몰랐다.
바야바이 팩이네. 이거 뒤 봐야 될 것 같은데.
안돼.
이렇게 봐야 돼.
아.
계속 있네.
하이.
여기 저기.
꺼져!
잭 빠져 여기. 야, 왼쪽 봐. 뭐야, 그냥 뺐네.
대단해.
아, 별똥별 받았어.
휴톤이가 안 보인다?
이거 타워 긁는 것만 신경 써야 돼.
안돼. 팀 개핀데.
어? 어?
야, 이거 불벽이라는 거다.
됐어.
오, 이걸 막았어.
으!
여기 엘리 눕혀놔.
이 앞에 봐야 돼.
뭔데?
구석에 넣어. 구석에 넣어.
잠깐만!
어? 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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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
어? 바이퍼다. 이건 바이퍼라는 거야.
오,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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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 안돼.
<gasps> 핵펀치? 어?
아!
따뜻하군. 혼자가 아니야.
피터 한시 대기 중.
피터 대기 중.
<laughs> 알겠어. 피터를 할 거면 항시 대기라는 자세가 필요하댔어. 나 드레슬러란도 덤앤더머짓 하고 휴톤이한테 덤앤더머짓 한대. 영지다.
저격. 오, 총대 창의 대결. 하지만 카이는 아군이 없었더라. 어. 아이고, 우리 카이.
빨리 끝내고 한잔하러 가자고.
잭.
어, 나 긁힌다, 이거.
나 궁이 없어.
어? 죽었어.
어!
아. 어, 드래기, 드래기.
와, 이게 맞아?
어?
알 수 있지.
어? 뭐야 저 휴톤?
더블 킬.
본사랑.
<laughs>
아니 아까 휴톤 나한테 빠야바 하려다가 대청소 맞고 뺨 맞고 도망치려다가.
어, 저기 이쪽이다.
아, 뭔데? <laughs>
뭔데?
아니.
뭔데?
클리브.
클립은
클리브 뭔데?
원풀 원이래.
원플원이. <laughs> 앞에 올게요, 제가.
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생겼는 거지?
아, 왠지 여기 올 것 같아.
별똥별 온다. 어이. 아이, 깜짝 놀랐네.
클리브 1+1인 게 더 슬퍼. 아니 클리브 도대체 왜 상한 정도? 봐버렸어.
아이고, 아이고. 오지 마요.
할 수 있다. 응, 할 수 있다.
오.
능이버섯이다. 능이버섯. 오, 튀어.
귀엽다.
아이고.
오,
어이.
피터 한시대기.
오.
제꼈다, 제꼈다.
원숭이 같은 소리야.
어딨어, 쟤. 잡아줘. 휴톤이다.
어, 휴톤. 어, 영혼의 맞다이 중.
나랑은 다르군요.
안 돼, 피터! 아, 빨리 죽어!
아니야, 잡았어. <laughs>
놀랍군.
몰랐군. 어, 얘 뭐야?
어?
뒤는 내가 아픈 너네가 해.
개깜놀.
<laughs>
뭔가를 봤어. 내가 할 말이야.
나도.
아재요.
제 고른 건 뻔하니까.
어이, 뭐야?
별똥 쏜다.
이거 올라갈 수 있을까?
여기 맛있어 보이는걸?
내가 먹고 싶었는데.
돌려라. 아, 굳이 지각 하나 막으려고.
능이버섯이다!
어!
능이버섯! 아!
어! 야, 임마, 이거 케이스 맥, 씨발. 뒤에 봐줘, 뒤에.
멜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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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멜빈.
저도 피 없는데요? 나도 피 없는데요?
아이고.
드랙이 아직 도망 안 갔나 봐. 드랙이 도망 안 갔어.
어, 뭐야, 얘.
뭐야?
어?
뭔데?
너무 어려워.
내가 잡아줄게. 어디 있어?
게임 나왔어요?
알고 있어요.
그 더킹으로 기절만 시켜도 개이득이야.
여기다. 원.
아, 엘리랑 멋있는 맞다이였는데.
야, 왜 안 오? 어! 아!
What the heck?
아! 세대 다 맞았어. 아이고, 이놈들아.
손 다 테니.
뭔데?
여기 엘리.
화나게 하지 마요. Double kill, triple kill.
흐.
와, 너무 안 달아.
같이 가, 휴톤아.
와, 기절, 기절인데. 안 올라왔어.
죽였다. <laughs> 내가 이겼다.
뭐야, 쟤.
그만 때려! 죽었어.
죽었어. 엘리 피 없다.
그만해!
아.
위험 처단. 꺼져.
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.
아!
<laughs> 이렇게 끝났어.
끝났다.
빙글빙글. 바보 같은 드레슬러 날 잡을 수 있을 거라고 기뻐했겠지.
얼른 씻고 시원한 거나 마셔야지.
개웃겨.